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소전 아시죠? 제가 오버워치 신캐 예상, 아 예정 나온 것도 아니고 신캐 예정 소전이 워크샵으로 운밤 찬밤님이 제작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급하게 켰습니다. 오늘도 이거 새벽에 편집해야 돼가지고 야근 확정이네요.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그 전에 앞서서 운밤님이 이런 것도 만들어주셨어요. 이야, 이런 걸 진짜 오버워치처럼 이렇게 만들어주셨습니다. 영웅 미리 체험하기 소전. 야, 오버워치가 이런 걸 안 하니까 워크샵 개발자분들이, 유저분들이 직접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기본 공격은 솔저 칠십육랑 같은 반동의 소총입니다. 우클릭 최소 일에서 최대 백 데미지. 상대 방벽 혹은 상대를 때릴 경우 에너지가 올라옵니다. 최대 백. 에너지를 소모하여 직선 방향에 있는 모든 적을 관통하여 데미지를 줍니다. 시프트 쿨 타임 삼 초고요. 앞으로 빠르게 슬라이딩합니다. 슬라이딩하는 동안 직선으로 멈출 수 있고 공격 및 스킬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 스킬 운바님이 이제 제가 예상한 그거를 토대로 만들어 주셨어요. 공중에 떠요. 일단은 저는 그냥 날린다 했는데 이 영상 아시죠? 후 하고 뽕 하는 거 이렇게 높이 떴다가 어, 투사체를 날리는데 투사체 주변에 있는 적군은 최대 영 점 칠 초 동안 속박되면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 궁극기는 어, 궁극기 시전 동안 에너지가 상대를 때리지 않아도 빠른 속도로 충, 충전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신캐가 안 나오면 우리가 만들면 되지. 자, 일단은 솔저를 골라야 되고요. 바뀐 건 없지만은 일단은 밑에 보시면 그 숫자 뜨죠? 밑에 영 이런 거. 저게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블리즈컨에서 봤던 그 게이지 숫자를 이렇게 표현해 주셨고요. 시프트는 슬라이딩, 이렇게 슬라이딩 할 수 있고요. 이 스킬은 날면서 투사체를 날립니다. 보여드릴게요. 뿅! 어, 이런 식으로. 그 상대는 약간 저쪽에 모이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셨어요. 상대 때리면은 중간에 게이지 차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러다가 우클릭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우클릭은 진짜 완전 비슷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사 대 사밖에 안 되는 점은 좀 아쉽긴 하지만은 이게 워크샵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거 좀 늘려주라. 서버량 좀, 오버워치 개발진님들 이런 거 좀 서버량 좀 늘려주면 더 재밌는 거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라도 체험하는 우리 오버워치 유저들 눈물 콸콸. 오, 나름 어 나름 이거 진짜 캐릭터 같은데 신캐? 아마 이 스킬이 날아가거나 그러진 않을 수 있어도 씨씨기가 있다면은 아마 이렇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블리즈컨에서 약간 참고하셨다고 했는데, 자, 한번 써볼게요, 저도. 아, 아쉽다. 하지만 부활 바로 좋습니다. 이동기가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이동기가 있다는 게. 와우! 이런 식으로 시프트가 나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블리즈컨에서 말했다시피 에임이 좋아야 되기 때문에 저같이 에임 좋고 간지나는 사람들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간지충에다가 에임 좋고. 근데 여러분들 워크샵으로 신캐 개발하거나 그러면 너무 사기 같잖아요. 근데 이거는 뭔가 진짜 어 이대로 나와도 될 것 같은 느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진짜? 이대로 나와도 될 것 같아.
위화감이 없어. 약간 시프트가 약간 조금 사기인 것 같긴 한데 어 뭐 어때? 트레이서는 공간을 이동하는데 <laughs> 방벽을 때려도 어 방금 봤죠? 브리기테 방벽을 때려도 게이지가 찹니다. 이것까지 구현이 됐어요. 그래도 사기인 것처럼 느끼지 않고 약간 진짜 적절하게 느끼는 게 얘도 뭐 결국엔 위도한테 뚝배기 한방, 어 둠피스트한테는 펀치 한방, 어 섬난 한방 다 줬기 때문에 오, 이런 식으로 원컴도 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진짜 씨씨기가 있다면은 왼쪽과 왼쪽 클릭하면서 씨씨기 걸리는 우클로 마무리하는 이런 장면도 진짜 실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둠피 참교육 안 안돼! 어, 다행이다. 어, 살았다. 우클릭이 막 엄청 사기일 것처럼 느껴지는데 막상 그렇게까지 사기는 아니에요. 조금 조건이 붙은 나선 로켓 같아. 한번 이걸로 데스매치 해볼게. 데스매치. 아, 사실 이, 지금 상황이라면 뭐든지 나오면 감사, 감사해야 되냐? 이제는 우리가? 야, 우리가 감사해야 되냐? 우리가 돈 주고 급식을 먹는데 맨날 맛없는 급식만 나왔다가 맛있는 급식 나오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이야. 우리는 맛있는 급식을 먹을 권한이 있고 권리가 있는데 이게 오버워치의 세뇌 작전인가? 봐봐, 결국 둠피스트 앞에서는 신캐든 뭐든 소용이 없는 것 같다니까. 이거 피해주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재미는 있다. 스, 스, 스. 재미없다. 아, 농담이고. 치야! 우후! 우후! 오케이, 리퍼 잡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샷! 아, 아. <laughs> 아, 못 맞췄다. 오케이, 나이스. <laughs> 오, 방금 나 방금 되게 멋있었는데 둠피스 잡을 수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나 부탁하고 있는데 오버워치 신캐 어차피 안 날 거잖아. 그럴 거면 정보라도 주면 안 돼? 이렇게 워크샵으로 만들어서 우리끼리 놀게. 오케이, 좋아요. <laughs> 뭐야?
아씨, 섬난 개사기네. 지금 맥크리 나왔으면 우리가 개사기라고 했겠지? 저 섬난 개사기다. 오버워치 미쳤냐 이랬겠지? 봤습니까 여러분들? 야, 우클릭이 막 여러분들 생각보다 세지 않아요. 이게 근데 우클릭이 진짜 이 데미지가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백이 아닐 수도 있어. 비례해서 높아지는 걸. 오케이, 잡아주고 도망가고. 오케이! 하지만 시프트는 확실하게 재미가 있다. 쿨 타임도 예, 예상한 건데 이거보다 좀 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왜냐면은 스킬 쓰는 모습을 안 보여주더라고. 뭘 그렇게 꽁꽁 싸맸는지 모르겠어. 오케이, 나이스 케이드. 아, 탱커 같은 애들 때리면서 이 가운데 숫자를 늘려야 될 것 같아. 와, 둠피스트 개사기 진짜. 아, 우클릭 시, 힘들게 모았는데. 이건 아니지. 와! <laughs> 아, 무섭다. 만약에 그 궁수가 우클릭하는 거 있잖아. 우클릭에 관통이 없다면은 또 방벽에 다 걸릴 것 같긴 해. 어, 이런 식으로 방금 좀 멋있었쥬? 오케이, 이렇게 잡아주고요. 시프트로 또. 야, 얘가 나타나네. <laughs> 교통사고인데 이 정도면은 멋있는 모습 보여주자. 하이라이트 매드 무비 브금 틀어주세요 편집자님. 아, 물론 내가 편집하겠지만. 소전 한번 예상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나오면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생각하지만은 이펙트적, 사운드적 이런 식으로 좀 더 보완돼서 나올 거라 같고, 어, 지금 이것도 운범 참만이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라도 오버워치를 즐기는 나의 모습 과연 괜찮은 걸까?